애가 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요. 덕분입니다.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하고.
실제로
하트 레이저를 쏴버려. 그러면 <laughs> 뭐 시작하노. 커피 한잔 하고 티타임.
근데 그 다음은
여유와 낭만을 즐기고 살아야지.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와사비.
나도
오늘 오늘마다 와사비. 콩과자야. 와사비 콩과자.
콜롬비아 식물
씻고 있는데 전화가 오면 어떡해.
매장
쏘리. 간에 두루 평안하시고 만사행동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제가 봤을 겨울이야. 겨울인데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 이제 <clears throat> 커뮤니티 커뮤니케이션이야.
이는
다 우리요, 오링, 오링 빵샘이야, 우리.
나
그나저나 빵샘.
맘
맘마, 맘마 아니야, 맘마. 맘마, 맘마. 뭐 줄까? 맘마, 맘마.
크기 자체는 작은데
오늘도 오늘 하루도 더즐샘 더 행복샘.
얘 없는 우리는 없잖아.
우리가
근데 나 그때도 그래가지고 내가 하는 원래 위에
뭘 이렇게 사는 커피 한잔 하고 가려니 시끄럽더만. 세상이 다 시끄러워. 조용조용히 살아야 돼. 지도 새도 모르고. 있는 듯이 없는 듯이 살아야 돼. 왜냐하면 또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요. 아직도. 그리고 눈에 띄네. 그러면 도와줘야지. 돕고 살리고 세우고 그러고 살아야지. 상생. 상생 회원이야.
아, 피부까지 다 닦아주려고.
나한테 나 이런 거 아니야.
와사비 콩 가져. 와사비 콩?
내가 그런 자체가 이미지적으로 봤을 때
잘못 먹으면 큰일 나. 와사비.
막
코를 톡 쏘면은 눈물 찍.
추천을 안 한대. 작업이랑 이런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네요. 우리나라 홍어 먹듯이 <laughs> 일본의 와사비 일본 거 아니야.
튀어나온 거면
오늘 날씨도 햇빛은 좋아요.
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실내에 있으면 완전 봄 날씨야. 밖에 나가면 아주
원래
추운데 감기가 유행성 바이러스들이
내가
돌아다니는데 목이 맛이 가더라고. 갑자기 느닷없이 콧물이 쑥 떨어져.
아니 안 돼. 아, 그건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씻는 게 아니고 좀 소화가 안 돼. 딱 이 안 돼.
이렇게 후닥거리에도 챙겨주는 사람도 있어야지 옆에. 국민마마야. <laughs> 예, 국민마마, 주우투마마, 우주투마마. 맘마세요. 맘마 주세요. 살아있다는 건 맘마 아니에요. 맘마?
소화가 안 씹혀서
맘마? 랄라 까꿍 하면 애기들 다 좋아해요. 까꿍. 어른이지만 어른들 다 애기야. 나이만 먹었지 애기보다 더해요. 그렇죠?